안녕하세요. 치타부 슈퍼대시 기획자 해용입니다. 치타부 슈퍼대시를 더욱 재밌게 즐기실 수 있도록 튜토리얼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저와 함께 지하세계를 탐험해 보실까요? 잠깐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탐험에 나서기 전 기지 앞 로비에서는 치타부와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걸 설명해 드릴게요. 이곳을 보시면 소지 중인 코인 양과 배수가 보일 거예요. 여기에 있는 배수는 하우징으로 올릴 수 있는데 이곳을 누르면 하우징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곳에서 기지를 멋지게 꾸밀 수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코인과 보석들의 양만큼 지불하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보석은 이곳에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지를 업그레이드하면 배율이 올라가는 게 보이죠? 배율이 높을수록 게임 점수가 높아져서 코인을 더 많이 모을 수 있다는 사실. 그럼 이어서 코스튬을 보러 가볼까요? 바로 이곳을 누르면 코스튬 방으로 갈 수 있어요. 이곳에는 삼십육 종에 이르는 코스튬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직 구매하지 않은 옷을 미리 입어볼 수도 있어요. 저는 보물을 좋아하니까 보물사냥꾼 치타부를 사볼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No, God, please!
그리고 다시 로비로 나오시면 여기서 우리가 진행한 미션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보상들 보이시죠? 이 보상들로 하우징이나 코스튬을 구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지하세계를 탐험할 준비가 됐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스테이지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내가 성공했던 지역들과 도전할 수 있는 지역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출발! 해용, 해용, 해용.